자, 이번엔 교육청 문제, 아니, 평가 문제 49번, 미래로 31, 미래로 미적분2 31쪽 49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이 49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객관식이잖아. 저게 21번 문제로 나왔을 겁니다. 6월 모의고사 21번 문제. 보통 이제 21번이랑 30번이 좀 어렵고, 이과는 29번에 기백 문제가 하나 나와가지고 거기서도 어려웠어. 오케이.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너네가 지표가수라는 이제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에 대해서 크게 지금 교육과정에서 다루고 있는 유형 자체가 줄어들어가지고 안 접했던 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근데 실질적으로 무슨 시중에 있는 문제집 가지고 공부를 했으면 접했어야 돼. 수학2를 공부할 때 내가 지금 RPM 수학2 가지고 수업을 하는데 RPM 수학2에는 가수 부분의 합이 1일 때, 가수가 같을 때 이런 식의 유형들이 나와요. 학교 시험엔 전혀 안 나왔지만은 문제집엔 담겨 있는 유형들이거든. 근데 너희들이 이거를 난해하고 모른다, 좀 낯선 유형이다, 처음 본다 그랬다면은 정말 1학년 수학2 공부할 때 공부를 안 한 거야. 아니면 문제집은 샀는데 학교에서 시험은 요것만 나온다 그래가지고 공부를 안 하신 거고요. 근데 공부를 할 때 문제를 걸러가면서 할 필요는 없어. 알겠지? 공부라는 거는 그 과목에 대한 내 지식을 높이는 행위인데 시험에 안 나온다고 걸러내고 그렇게 축약하고 압축하고 공부를 해봐야 시험 점수 100점 나오는 거 아니잖아. 그치? 오히려 시험 잘 보는 애들을 보면은 걔들은 나와 있는 책에 담겨있는 모든 걸 다 열심히 풀려고 해서 잘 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내가 얘를 영상을 찍어주는 이유는 영상으로 남겨놔야 너네가 좀 볼만할 것 같아. 왜냐면 두 번, 세 번 설명하기에는 이거 풀이 자체도 좀 길었고, 해설지 봤지? 한 장 반짜리 해설이 한 장 반짜리인데 영상 찍어놓으면 좋잖아, 그치? 그래서 야, 영상 시작 2분 동안 내가 49번을 왜 풀어줘야 되는지 이야기를 하고 있네. 아무튼 좀 어렵겠지만 지난번에 수업했던 것보다 조금 더 간단하게 내가 설명을 한번 좀 요약을 해서 해볼게. 알았지? 요 한 페이지에 다 풀 수 있을 거야. 자, 일단 소수 부분을 FT라 그러는데, 이 소수 부분을 이제 편의상 나 이제 가수로 그럴게.
가수라고 할게요. 옛날에 얘를 가수라고 읽었어. 나 옛날 사람이잖아. 옛날 사람이라고 해도 바로 작년 수능까지 가수라고 읽었어요, 이거를. 알았지? 자, 조건 가는 t값이 1부터 100까지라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게 나오면 양쪽에 상용 로그를 다 씌워줘가지고 로그 t가 1과 2 사이의 숫자구나 라는 거를 얻어내셔야 되고요. 조건 나를 보면 t의 n승 한 놈의 가수 부분이랑 로그 t의 가수 부분을 두 배 한 거랑 더하면 1이 나온대. 여기서 중요한 건 이 1이 아니라 정수로 나왔다라는 거야. 1도 중요하긴 한데 수업 시간에도 얘기를 했었지만 예를 들면 작년도까지 수능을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은 로그 2는 0.3010이고 로그 3은 0.4771이고 로그 4는 0.6020이고 로그 5는 0.6990이고 막 이런 식의 숫자들을 외울 정도로 문제를 풀었단 말이야. 이런 계산 문제들이 나와서. 오케이? 이런 놈들을 우리가 가수라고 하고 소수 부분이라고 읽는 거야, 지금 교과 과정에선. 근데 얘들은 일반적으로 무리수야. 무리수. 그러니까 순환하지 않는 무한 소수인데 이제 넷째 자리 밑으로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서 넷째 자리만 간단하게 쓰는 거야, 우리가. 그러면 무리수 두 덩어리를 더했더니 정수가 나왔어. 얼마나 깔끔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무리수 두 덩어리를 더했더니 정수가 나왔어. 무리수 자체는 되게 더러운 숫자죠. 끊임없이 계속 뭐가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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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으니까. 근데 그게 정수로 나왔으니까 우리는 요거를 이용해 줘야 됩니다. 로그 t를 정수 부분 n1 더하기 가수 ft라고 해볼게. 오케이? 그러면 로그 t의 n승은 정수 부분이 n2고 가수 부분이 ft의 n승이라고 해보자고. 자, 그러면 그냥 더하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식을 두 배를 해가지고 이거를 더해버리면은 로그 t의 n 플러스 2 로그 t는 2n1 더하기 n2에 얘네 둘 더한 게 1이라고 나오죠. 아, 결국에 어떠한 정수 m으로 떨어진다라고 합시다. 합이 다 정수로 나오는 거 아니야? 정수 더하기 정수 더하기 정수니까, 그치? 난 요 정도까지는 오셔야 되고, 이 합에서 중요한 게 뭐였어? 소수 부분이라면은 기본적으로 ft라는 놈이 만들 수 있는 숫자는 1이 안 되죠. 0과 1 사이의 숫자지. 0과 1 사이의 숫자를 더해서 1을 만들었다라는 거는 첫 번째로 ft의 n승은 당연히 0과 1 사이가 되겠지. 두 번째로 뭐냐면 이 ft도 0과 1 사이가 됐다라는 거야. 이 소수 부분이라는 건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없어요. 무조건 양수로 보는 거야. 근데 그 소수 부분이 얼마길래 두 배를 했는데도 다른 소수랑 더해서 1을 만들었겠어. 얘가 만약에 0.6이었으면 0.6도 소수 부분으로 할 수 있죠. 0.6을 두 배 하면 이미 1.2잖아. 1을 넘어가죠. 1을 넘어갔다 안 넘어갔다. 근데 이 합이 1 나왔다라는 건 1을 넘어가지 않았다라는 거지. 그래서 ft 값이, 그러니까 로그 t의 소수 부분은 2분의 1을 넘지 않았다라는 걸로 볼 수 있고요. 2분의 1까지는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죠. Ft가 2분의 1이면 얘가 2분의 1이면 두 배에서 1이잖아. 그럼 얘가 얼마가 나오면 돼? 0 나오면 되는 거니까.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로그 t를 여기 있는 식을 끌어다 쓰면은 n 플러스 2분의 m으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n과 m 미지수가 두 개니까 문제가 좀 난해해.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A4와 A5가 얼마냐고 구하라고 하는 거 보니까 n에다가 4랑 5를 넣어서 계산을 하래. 문제를 조금 간단하게 만들어 준 겁니다. 자, A4라는 거는 n이 4라는 거니까 로그 t 값이 6분의 m이 돼. 그러면 6분의 m인 놈한테 m자리에다가 쓸 수 있는 게 로그가 어차피 2까지밖에 못 가. 그러면 6분의 0, 6분의 1, 6분의 2, 6분의 3, 6분의 4, 6분의 5, 6분의 6, 6분의 7, 많다. 6분의 9, 6분의 10, 6분의 11까지 갈 수 있는데, 예를 들면 6분의 4랑 6분의 5는 소수 부분으로 치면 0.5를 넘어간 숫자들이니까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러면 6분의 9가 1.5야. 그럼 1.5 뒤에 있는 숫자들도 0.5를 소수 부분이 넘어갔으니까 의미가 없지. 그치? 그 다음에 수학 문제는 항상 일반화가 있고 일반적인 게 있고, 그리고 기억을 두 번 썼네. 특수한 게 있어. 특수 상황이 있어. 일반적인 건 뭐냐면 얘가 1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얘가 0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둘이 각각이 뭐 0.3 더하기 0.7 이래가지고 1 나오는 게 일반적인 상황이야. 내 특수 상황은 뭐냐면 ft의 n승이 0이거나 또는 얘가 1이거나 뭐 이런 것들이 특수한 상황이에요. 이 1을 만드는데 두 놈이 골고루 합쳐서 1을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한 놈이 1을 다 만들어 놓는 상태, 몰빵했다라는 거지. 예를 들면은 여기서는 ft가, 그러니까 로그 t가 6분의 3이면 0.5죠? 0.5였으면 이건 특수한 상황이 되는 거야. 왜? FT가 바로 그냥 0.5가 돼버리니까. FT가 0.5면은 얘가 이미 1 나온 거죠? 그치? 그럼 얘가 얼마 나와야 돼? 0 나오는 거 확인해야지. 그치? FT의 n승은 로그 t의 n승이란 말이야. 근데 n이 지금 우리가 4인 걸로 하고 있으니까 4 로그 t를 구해보면 되겠네. 로그 t의 4승은 4 로그 t죠. 4 로그 t는 0.5라고 했을 때 2배 하면 얼마야? 4배 하면 2가 되지. 그러면 얘 소수 부분 ft의 4승은 얼마가 돼? 0이 되는 거 확인합니다. 그쵸? 소수 부분이 없잖아. 없으니까 0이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6분의 3은 이 특수한 상황에 있는 놈들은 가져갈 필요가 있는 애들이 되는 거야. 답으로 골라줄 수가 있다는 거죠. 6분의 9도 만족하고요. 6분의 8, 6분의 7, 6분의 2, 6분의 1들은 당연히 만족합니다. 왜냐면 6분의 1, 2, 6분의 7, 8은 일반적인 상황이야. 얘가 0이 안 되기 때문에 얘가 0이나 1이 안 되니까 얘도 0이나 1이 안 돼서 둘이 골고루 더해서 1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거든. 그럼 남은 건 뭐냐? 가수가 안 나왔을 때, FT가 빵일 때, 이게 또 다른 특수한 상황이 되는 거죠. FT가 빵이야. FT가 빵이면은 로그 t 값이 그냥 0 아니면 1인 거예요. 그러면 4 로그 t는 얘도 0 아니면 4죠. 0.4가 아니라 0 또는 4가 되는 거지. 쉼표지, 쉼표. 지금 뭐냐면 FT가 빵 나왔다면 t n승이 1 나와야 돼요. 근데 생각을 해봐. 얘가 0 나오면 얘가 1 나와야 되는데 소수 부분이라는 게 1이 나올 수 있겠어? 1보다 작다 그랬잖아. 1인 건 소수가 아니라 정수지, 그치? 그러니까 FT, 이 소수 부분이 0 나오는 건 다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럼 뭐야? 6도 안 되고 0도 안 돼. 그러면 n이 4일 때 1, 2, 3, 6, 7, 8, 아니 7, 8, 9에서 몇 개를 건져? 6개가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n이 5일 때도 해보자. 이 안에 다 할 수 있을 거야. 여기서 이제 걸릴 거 다 걸러냈으니까 좀 빨리 할 수 있을 거예요. 로그 t는 n 플러스 2분의 m이었으니까 7분의 m이 되고, 이걸 1, 1, 1, 2 다 써보면 7분의 0, 7분의 1, 7분의 2, 7분의 3 해가지고 쭉 7분의 7, 7분의 8, 7분의 9, 7분의 10 이 정도만 쓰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왜냐면 소수 부분이 2분의 1을 넘어가는 거 7분의 4는 7분의 3.5를 넘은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의미가 없죠. 게다가 여기서도 의미 없는데 일부러 내가 써놓은 거 있지, 뭐 7분의 0, 7분의 7. 얘네들은 FT를 빵으로 만들어 버리니까 7분의 0이나 7분의 7은 0 또는 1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은 여기선 4가 아니라 n이 5니까 5 로그 t를 구해야 되겠지. 5 로그 t도 0 또는 5인데 뭐 이거랑 상관없이 얘가 0 나와버리면 얘가 1 나와야 되는데 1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1이 안 나오잖아. 그래서 가수가 소수 부분이 없는 놈들은 지워야 된다고. 그럼 여기서도 몇 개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치? F5도 6. 그래서 <coughs> 합은 몇 개가 나온다? 12개가 나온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 문제에서 이제 자네들이 좀 난해한 부분은 뭐냐면 요 식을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요거 처리하는 게 난해하고 소수 부분 합의일 때 막 이런 범위 신경 써야 되는 것도 이런 것 또는 이제 이렇게 t값이 나왔을 때 이런 범위 잡는 것도 이런 류의 문제들을 접했으면 교육과정에서 이 문제, 이 유형들이 빠지지 않아서 너희들이 공부를 했으면은 알 수 있는 건데, 아니면은 이런 유형들의 문제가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대응해야 된다라는 게 요거야. 나머지는 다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알았지? 가수가 0.5일 때, 가수가 0일 때 되나 안 되나 따져봐야 되는 거고, 일반적인 상황하고 특수한 상황이 수학에서, 수학 문제에서 어떤 상황인지를 보고 일반적인 거를 일일이 다 따져가면서 맞는지 아닌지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 특수한 상황만 따져가면서 우리가 저 문제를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것도 좀 배우면 좋겠고요. 풀이는 이렇게 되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다시 이 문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 교육과정이 바뀌어가지고 나도 확신은 못해. 이 소수 부분을 가지고 합의 나오는 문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 확신은 못하는데, 일단은 내가 영상을 찍어둔 만큼 열심히 제대로 보시길 바래요. 알았지? 이제 제발 좀 더 풀 문제가 안 남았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나는 뭐 이제 풀 게 더 있으면 영상을 남기도록 하지요. 열심히들 공부하시기 바랍니다.